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동양에스텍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자기 판단 하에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양에스텍, 음, 오늘 상한가에 마감했고요. 상한가 잔량은 백사십삼만 구백팔십사 주고요. 거래량은 천만 주가 넘게 나왔습니다. 단위가에서는 이십칠만 오천 주, 거래량은 팔천육백팔십일 주 이렇게 나왔고요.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면 어, 열연 강판을 어, 공정을 하는 회사예요. 어, 그러니까 포스코에서 하는 어, 어, 같은 협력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열연 강판이 지금 단가가 많이 오르고 있고요. 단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지금 강, 그 강판에 대한 수요가 너무 많아서 강판도 있고 후판도 있고 있거든요. 어, 이 단가가 지금 점점 오르고 있고, 어, 그에 따른 다른 종목들, 어, 강판에 대한 소재 관련된 종목들이 어, 많이 올랐죠. 최근 들어서 많이 올랐는데 동양에스텍은 어, 잘 오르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저평가를 지금 받고 있다. 이런 뉴스가 좀 나와줬어요, 오늘. 그래서 상한가를 간 것 같고요. 일단은 저평가다. 이거는 실적이 좀 나와봐야 되겠죠. 실적이 좀 나와봐야 될 것 같고, 어, 팩트는 일단 강판 가격이라던가 이런 쪽이 올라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철강주라던가 이쪽 관련된 종목들이 최근 또 핫했죠, 지난주에. 어, 그에 비해서 안 오른 건 맞습니다. 네, 그에 비해서 안 오른 건 맞고요. 일봉 차트게요. 일봉 차트. 여기 보시면 이월 달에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고 옆으로 기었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뭐 이렇게 보면 비교적 안 올랐다는 거지, 올라긴 올랐어요. 근데 비교적 안 오른 거지. 같은 섹터 안에서 급등이 최근 들어서 안 나왔다는 거지. 이월 달부터 급등은 한번 나와줬어요. 네, 나와줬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래서 거래량 터져줬고요. 근데 이월 십일 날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을 좀 뛰어넘어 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런 거래량은 없습니다. 오늘은 조금 아쉬워요. 어, 조금 아쉽고, 음, 거래량이 천칠백만 주, 천칠백만 주 정도가 이제 총 발행 물량 정도 되고요. 유동주식 수가 한 팔백만 주 정도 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오늘은 어, 유동주식 수는 넘겼어요. 어, 넘겼는데 발행 주식 수는 넘기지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이천십오 년 이래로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나타내고 있고요.
주봉으로 봐도 어, 나오는 거 이천십삼 년 이래 가장 높은, 어, 가장 높은 가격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종목은 사, 손절가를 저는 삼천오백 원으로 잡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를 잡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뭐 삼천칠백 원을 잡아도 괜찮긴 해요. 한 이백 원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아, 조금 보수적으로 잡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삼천칠백 원 정도로 손절가를 잡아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삼천칠백 원요. 어, 조정은, 음, 조정은 불가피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일단은 워낙 발행 주식수가, 어, 적은 종목이기도 하고, 어, 적죠. 이 정도면 철강업인데요. 이 정도는 좀 적은 거고 유동 주식수도 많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정을 겪는다 해도 크게 무너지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천천히 이제 내려오거나 이런 길을 택할 것이지 급락해서 떨어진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어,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어, 이런 종목은 지금 최고가잖아요. 지금 몇 년 동안 지금 최고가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어요. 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게 신고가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일단 없다는 점이 가장 유리한 점이겠고요. 그러니까 매물대가 없으면 나올 물량도 크게 없다는 거죠. 왜? 물려있는 악성 물량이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저는 거래량이 요 이월 십일 날 여기 천칠백팔십이만 주인데 요거를 기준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온다. 더 많이 나오면서 양봉으로 간다. 그러면 문제가 없는데 이 천칠백팔십이만 주 이거보다도 많이 나온다. 이거보다는 많이 나오는데 시가가 깨진다. 음, 시가가 깨진다. 그러면 던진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보냐? 아시죠? 여기 전일 동시간 대비해서 이렇게 보시는 거. 여기 보세요. 차트를 천칠백팔십이만 주, 그리고 오늘 한 천만 주 이렇게 있죠. 요 두 개를 적어 놓으시던가 이래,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 내일 가면 내일은 요거 어제 기준을 좀 보, 보고 참고할 수는 있겠지만 내일 또 화요일 되면 이게 또 멀어지죠. 거래량은 줄어들 겁니다. 거래량이 줄어들어야지 이 종목을 살 수 있어요. 조정 시에는 반드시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돼요. 어, 늘어나면 안 됩니다. 점점점 늘어나면 안 돼요. 음봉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늘어난다. 이건 좋지 않은 신호입니다. 예.
음봉 떨어질 땐 거래량이 확 줄어야 돼요. 네, 확 줄어야 되고 그래요. 음. 동양에스텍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뭐 철강주 요즘에 핫한 거, 어, 철강 또 단가가 높아진다는 점, 그리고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 이 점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어, 일단은 그렇게 보시고 어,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손절가는 삼천칠백 원 정도가 맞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동양에스텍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